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방송국 FD여서 그 모델 대회를 추천해가지고 YG 모델 사내 대회에 나가서 1등을 해서 그때부터 모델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지금 이제 6년 차인데 가끔씩 메시지로 여러분들이 막 팬이라고 보내주시고 모델 지망생분들이 나중에는 형처럼 되고 싶어요 이런 메시지 보내주면은 되게 보람차요. 요즘 드라마 엄청 보고 있고요. 영화도 틈틈이 보고 있고 거의 운동을 하면서 보내요. 운동은 일주일에 5일 하고 지금 1시간 반씩 하고 있어요. 역시 남자는 일할 때가 제일 멋있죠. 그 다음에 운동할 때, 그러니까 어느 한 곳에 열중하는 그 모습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본인도 그런 열중할 때 어떤 섹시함 이런 거를 갖고 있나요?
샤워 다 하고 나서 거울을 보면 <laughs> 느끼죠. <laughs> 샤워를 열심히 했구나.
이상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제 여자친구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제 이상형이에요. <laughs> 되게 털털하고요. 그 다음에 애교도 저한테만 많고, 그 다음에 웃을 때 되게 이뻐요. 사진을 봐가지고 제가 마음에 들어서 먼저 연락하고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여자분 당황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저의 강아지를 이용했어요. <laughs> 단둘이 1대1이 아닌 강아지를 그 사이에 매개체를 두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아무도 날 대신해 줄 수 없다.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인생이 달라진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방금 같은 문구가 제일 말에 와닿았습니다. 시간 활용을 잘하자. 앞으로 2년 동안 모델 활동 열심히 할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여자친구와 의류 브랜드 사업을 아주 글로벌하게 성공시키도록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지금까지 아이즈와이드 아티스트 박지원이었습니다. 다음 아티스트를 만나보실까요? 장풍!